뭔가 헤비한 것이 나를 짓누르고 있다. 이게 뭐야? 1994년?
수능왕이 줄었어요.
어떻게 된 시츄에이션인지. Ouch!
우리는 멋있는 도적들.
우리는 멋있는 도적들. 더 나오면 먼저.
우리는 도적 OT예요.
여태까지 나를 미행한 거야?
물론.
혹시 도덕이세요?
아, 들킴. 그럼 이만 우린 도적질하러.
뭐 저런.
뿅.
누구세요?
귀귀 귀요미 귀귀 귀요미. Yo, what's up, bro? DJ drop the beat. I'm the Korean top class hip hop 모범 noblesse fabulous fabulous gorgeous but dangerous. 난 비트를 밑으로 제껴버리는 submission 챔피언.
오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
똑바로 눈 뜨러 떠나면 잡지 못할.
응? <laughs> 이거 뭐야?
능왕씨! 능왕씨! 능왕씨!
꿈인데 이상하게 생생하네. 응?
드디어 밝혀지는 수능왕의 출생의 비밀.
시즌2에서 계속.